2. 안녕하세요, 여러분. 월컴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2006년까지 세계 군사시장을 뒤흔들며 공개한 차세대 중공격기 ROKS 천둥매, 천둥의 매라 불리는 이 미래 전투 플랫폼에 대해 지금까지 공개된 모든 정보를 가장 깊고 가장 구체적으로 그리고 가장 현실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천둥매는 기존 공격기 개념을 완전히 뛰어넘어 공중지배, 정밀 타격, 해상 공격, 전자전, 정보 정찰 임무까지 하나의 기체로 모두 수행하는 통합 전투 시스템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기체 전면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대한 센서 통합 돔은 AESA 레이더, 탐지 추적 시스템, 전자전 패키지 등이 하나로 묶여 있으며 이로 인해 적 항공기, 함정, 지상 목표를 360도에서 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압도적인 정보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천둥매는 기체 곳곳에 분산 배치된 소형 능동 센서들이 서로 연결되어 마치 하나의 초거대 센서처럼 작동함으로써 스텔스 성능까지 강화합니다. 조종석은 완전 디지털 기반으로 설계되어 차세대 HUD와 고해상도 HMD를 동시에 지원하며 조종사는 머리 움직임만으로 목표를 지정할 수 있고 음성 명령 시스템을 통해 대부분의 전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AI 기반 전술 지원 모듈은 상황 정보를 실시간 분석해 조종사에게 가장 적합한 공격 또는 회피 패턴을 제안하며 위협이 다중 발생할 때는 자동 분산 전투 알고리즘이 스스로 위협 우선순위를 설정하고 일부 임무는 기체가 직접 수행하기도 합니다. 천둥매의 날개는 고강도 복합 소재와 내부 강화 구조를 사용해 폭장량을 극대화했으며 최대 6개의 헤비 무장 파일런에 초정밀 유도폭탄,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한국형 초음속 대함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이 장착됩니다. 내부 스마트 무장 관리 시스템은 임무에 따라 적합한 무장 조합을 자동 계산해 배치하며 필요시 비상 경량화 모드를 통해 생존성을 높이는 기능까지 포함합니다. 엔진은 차세대 터보팬 엔진 2기로 구성되어 초고속 돌입, 저속 침투, 장거리 비행 모두 대응할 수 있으며 추력 편향 기술이 포함돼 대형 기체임에도 준기동기 수준의 회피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텔스 성능 향상을 위해 기체 외부는 나노코팅 흡수재로 덮여 있으며 특히 정면 RCS를 크게 줄이는 비대칭 설계가 적용돼 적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습니다. 작전 반경은 내부 연료만으로도 장거리 정밀 타격이 가능하며 필요시 항공급유를 통해 초장거리 작전도 수행할 수 있어 한국 공군의 전술적 대응 범위가 크게 확장됩니다. 천둥매는 해군 항모 전단과의 연합 운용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적 해군 전력에 대한 선제 타격 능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해상 레이더 모드에서는 수십 킬로미터 거리의 함정을 탐지하고 한국형 장거리 대함미사일로 즉각적인 초정밀 공격이 가능하며 해상 전투 상황에서는 공중 타격 지휘기로서 아군 전력의 타격 순서와 목표 분담까지 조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전 모드에서는 적 레이더를 무력화시키는 강력한 전파 교란 기능을 수행하며 필요시 스텔스 드론과 연동해 분산 전자전 작전을 시행할 수 있는 네트워크 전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천둥매 프로그램의 핵심 목표는 단순히 강력한 전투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늘 위의 전장 지휘 통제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이었으며 실제로 이 기체는 KF-21, ROKS 항모, 구축함, 미래 무인기들을 데이터링크로 연결된 통합 전투망의 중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내부 임무 컴퓨터는 초고속 데이터 처리 능력을 갖추고 있어 실시간 전장 맵 생성, 적 배치 분석, 동적 경로 계산 등 전투 상황 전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2026년에 들어서면서 천둥매는 새로운 AI 자동 회피 패턴 기능을 탑재했는데 이는 적 미사일이 기체를 향해 날아올 때 인공지능이 최적의 회피 경로를 즉각